사진은 종로구 평창동의 연화정사입니다. 뒷배경이 평창동이고요. 종로구 골목길 탐방코스 걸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이만 사백십사 일, 일일만보 천오백사 일, 데일리 퍼즐 이천구십삼 일, 걷기길 백십사 번째. 평창동 종로구 골목길 탐방 코스입니다. 비슷한 코스가 이제 있었기 때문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연화정사에서부터 쭉 평창동을 보고 걸어 내려갑니다. 이런 데는 좀 경사도가 있는 계단입니다. 가나아트센터 부근 이어령길, 예, 내리막입니다. 자연과 고급 주택들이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. 이게 도로에 큰 바위가 있고요. 바위에 분재처럼 작은 소나무가 있습니다. 박종화 가옥이죠, 여기가. 예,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이었습니다.